미니 김치냉장고, 담온, 굿트렌드, 캐리어, 삼성, 락앤락 비교 분석. 5위입니다. 담온 미니 김치냉장고, 락앤락 검색. 38% 특별 할인으로 신선함을 집안에 쌀, 과일, 김치까지 완벽 보관. 알뜰한 가격으로 행복을 더하세요. 4위입니다. 굿트렌드 미니 김치냉장고로 맛있는 김치를 신선하게 1등급 초소형 냉동고로 공간 활용은 높이고 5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김치를 위한 완벽한 선택. 캐리어 김치냉장고로 맛있는 김치를 오래오래 즐기세요. 락앤락 김치통까지 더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캐리어 김치냉장고, 락앤락 김치통까지 18% 특별 할인가로 맛있는 김치를 신선하게 보관하세요. 실버메탈 색상으로 주방에 세련된 포인트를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김치플러스, 락앤락 미니 김치냉장고 검색하신 분들께 희소식. 26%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리파인드이녹스 색상의 126L 뚜껑형 김치냉장고를